요즘 물가도 오르고 장사하기 참 힘드시죠? 뉴스를 봐도 어려운 용어뿐이라 내 이야기 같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정부에서 아주 중요한 소식을 발표했습니다. 바로 나라 돈으로 저렴하게 빌려주는 정책자금 이야기입니다. 그냥 대출이 아닙니다. 이자가 아주 낮습니다. 최대 칠천만 원까지 빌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. 하지만 아무나 주는 건 아닙니다. 조건이 있습니다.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내가 받을 수 있는지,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완벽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날짜는 이월 이일 오전 십 시입니다. 이날부터 일시적 경영애로자금이라는 이름으로 신청을 받습니다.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연 매출이 일억 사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. 매출이 너무 크면 이번 자금은 신청할 수 없습니다. 둘째, 장사를 시작한 지 칠 년이 안 된 분들이 대상입니다. 셋째, 매출이 예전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줄어든 경우입니다. 나는 매출이 별로 안 줄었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걱정 마세요. 매출이 안 줄었어도 되는 예외 조건이 있습니다. 고용위기 지역이나 특별 지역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 대상입니다. 내가 일하는 지역이 해당되는지 확인하는 법도 잠시 뒤에 알려드릴게요. 우리 사장님들 가장 궁금한 건 역시 돈 이야기겠죠? 이번 자금의 이자는 연 이 점 구육 퍼센트 정도입니다. 일반 은행에 가면 이자가 오 퍼센트나 육 퍼센트가 훌쩍 넘죠. 거기에 비하면 거의 절반 수준입니다. 심지어 돈을 꼬박꼬박 잘 갚아오신 분들은 이자를 더 깎아줍니다. 최종적으로 이 점 육육 퍼센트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. 칠천만 원을 빌렸을 때 한 달 이자가 확 줄어드는 겁니다. 대출 기간은 총 오 년입니다. 처음에는 이자만 내다가 나중에 원금이랑 같이 갚는 방식입니다. 자녀들에게 손 벌리기 미안하셨던 사장님들, 이 자금을 활용하면 가게 월세나 물건값 내는데 큰 숨통이 트이실 겁니다. 여기서 정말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이 돈은 은행에 가서 신청하는 게 아닙니다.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라는 곳에서 직접 빌려주는 직접 대출입니다. 그래서 서류를 챙겨서 인터넷으로 접수해야 합니다. 나는 컴퓨터 잘 못하는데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주변 자녀분들이나 가까운 공단센터에 도움을 요청하셔야 합니다. 또 하나, 이월 이일 십 시에 시작하자마자 돈이 금방 떨어집니다. 내일 해야지 하면 이미 늦습니다. 그리고 돈 빌려줄 테니 수수료 달라는 전화나 문자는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. 정부는 절대로 먼저 전화해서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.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월 이일 월요일 오전 십 시 잊지 마세요. 매출 일억 사백만 원 안 되는 사장님들을 위한 칠천만 원 대출입니다.
이자는 이 퍼센트대로 아주 저렴합니다. 미리미리 공인인증서 챙기시고 매출 줄어든 서류 확인해 두세요. 어려운 시기지만 이런 정부 혜택은 꼭 챙기셔야 합니다. 오늘 내용이 사장님들 살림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번에도 돈 되는 정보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힘내세요.